지금 여러분의 다리를 한번 꾹 눌러보세요. 혹시 손가락 자국이 금방 사라지지 않고 푹 파인 채로 남아있지는 않나요? 아니면 아침에 자고 일어났을 때 눈가가 퉁퉁 부어올라 거울을 보기가 겁나지는 않으신가요? 만약 이런 증상이 단 한 번이라도 있었다면 여러분의 신장은 지금 이 순간에도 소리 없이 비명을 지르며 죽어가고 있는 겁니다. 잠시 후 이 영상을 끝까지 보셔야 하는 이유가 나옵니다. 여러분이 치매를 예방하고 혈관을 깨끗하게 하려고 매일같이 정성스럽게 챙겨 드셨던 그 고소한 호두 한 알이 사실은 여러분을 투석 기계 앞으로 몰아넣는 치명적인 독약으로 변할 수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습니까? 이 이야기는 병원이나 업계에서 절대 여러분에게 먼저 꺼내지 않는, 아니 어쩌면 그들도 놓치고 있는 신장 파괴의 무서운 진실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안녕하세요. 신장과 영양의 상관관계를 30년 넘게 연구해온 전문가 최영호입니다. 제가 오늘 이 긴급한 콘텐츠를 만드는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바로 제 진료실을 찾아오시는 수많은 어르신이 몸에 좋다는 호두를 드시면서도 오히려 신장 기능이 처참하게 망가져서 오시는 그 비극적인 현장을 더 이상 묵과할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오늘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이 수십 년간 몰랐던 호두 섭취의 핵심 비밀뿐만 아니라 죽어가는 신장을 다시 살려낼 수 있는 기적 같은 음식들의 조합을 알게 되어 남은 평생을 병원비 걱정 없이 건강하게 보낼 수 있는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게 될 겁니다. 본격적인 이야기 시작 전에 이 영상을 지금 어디서 시청하고 계신가요? 거실 소파인가요? 아니면 식탁 앞인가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리고 이 채널을 구독하시면 앞으로 병원 대기실에서는 절대 들을 수 없는 귀한 건강 정보를 가장 먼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이제부터 제가 드리는 말씀은 한 문장 한 문장 가슴에 새기셔야 합니다. 우리 몸의 신장은 한 번 망가지면 다시는 재생되지 않는 침묵의 장기입니다. 60살이 넘어가면 우리 신장은 이미 40년 넘게 쉼없이 일하느라 낡고 지친 상태입니다. 마치 오래된 정수기 필터에 찌꺼기가 꽉 끼어 있는 것과 같죠. 그런데 여기에 호두가 몸에 좋다는 말만 듣고 잘못된 방식으로 드시는 것은 그 낡은 필터에 진흙 탕물을 들이붓는 것과 다름없습니다. 제가 실제 사례를 하나 들려드릴 테니 잘 들어보세요. 이 이야기는 여러분 중 누군가의 이야기가 될 수도 있습니다. 저를 찾아오셨던 68살 박정수 씨라는 분이 계셨습니다. 평생 초등학교 선생님으로 근무하시며 누구보다 바르고 규칙적인 생활을 해오신 분이었죠. 퇴직 후에는 건강하게 오래 살고 싶으셔서 매일 아침 산책도 하시고 몸에 좋다는 견과류를 챙겨 드셨습니다.
특히 호두가 치매 예방에 좋다는 방송을 보시고는 매일 아침 호두 대여섯 알을 꼬박꼬박 챙겨 드셨죠. 그런데 어느 날부터인가 박 선생님의 안색이 흑빛으로 변하기 시작했습니다. 입맛이 뚝 떨어지고 소변에서는 콜라처럼 진한 색의 거품이 가득 나왔습니다. 병원에 갔더니 신장 수치가 이미 위험 단계를 넘어섰다는 청천벽력 같은 진단이 내려졌습니다. 박 선생님은 제 손을 잡고 울먹이며 말씀하셨습니다. 최 선생님, 저는 평생 나쁜 짓 한 번 안 하고 몸에 좋다는 음식만 골라 먹었는데 왜 제 신장이 이 모양이 된 건가요? 저는 박 선생님의 평소 식습관을 아주 세밀하게 분석했습니다. 그런데 범인은 뜻밖에도 식탁 위에 매일 올라왔던 멸치 호두볶음이었습니다. 박 선생님은 칼슘을 보충하려고 멸치를 사고 뇌를 위해 호두를 사서 매일 짭짤하게 볶아 드셨던 겁니다. 그런데 말이죠. 여러분, 이게 왜 독이 되었을까요? 멸치는 이미 바다의 소금을 가득 머금고 있습니다. 여기에 간장과 설탕 그리고 윤기를 내기 위한 물엿을 듬뿍 넣습니다. 50살이 넘은 신장에게 이 짭짤하고 달콤한 멸치 호두볶음은 영양분이 아니라 처리할 수 없는 거대한 쓰레기 더미와 같습니다. 신장이 소금기를 배출하는 능력이 떨어지면 혈액 속에 소금이 가득 차고 혈압이 치솟습니다. 그 압력을 견디다 못한 신장의 미세한 필터들이 하나둘씩 터져나가는 겁니다. 게다가 호두 껍질의 피트산 성분이 멸치의 칼슘과 결합하면 우리 몸에 흡수되는 게 아니라 딱딱한 돌덩이 같은 불용성 덩어리가 됩니다. 뼈를 위해 먹은 음식이 신장을 막는 돌이 되어버린 것이죠. 박 선생님은 제 설명을 듣고 나서야 본인이 정성껏 만든 반찬이 본인의 몸을 망치고 있었다는 사실에 가슴을 치며 후회하셨습니다. 상담실의 공기는 무거웠고 저는 그 떨리는 손을 보며 의사로서 큰 책임감을 느꼈습니다. 여러분도 혹시 식탁 위에 멸치 호두볶음을 두고 계시지는 않나요? 지금 당장 댓글에 본인의 경험을 남겨보세요. 다음 내용은 절대 놓치면 안 됩니다. 여러분의 신장을 노리는 두 번째 암살자는 바로 호두 과자나 견과류 강정 같은 가공식품입니다. 고속도로 휴게소에 가면 고소한 냄새에 이끌려 호두 과자를 사드시곤 하죠. 자녀들이 효도한답시고 사오는 견과류 믹스 제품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겉포장에는 우리밀 사용이나 웰빙 같은 문구가 가득하지만 실상을 들여다보면 처참합니다.
호두는 아주 미미하게 들어있고 나머지는 밀가루와 설탕 그리고 나쁜 기름인 쇼트닝 덩어리입니다. 50살이 넘으면 우리 몸의 췌장도 기력이 떨어집니다. 당분이 쏟아져 들어오면 인슐린이 제 역할을 못하고 혈액은 끈적끈적한 설탕물처럼 변합니다. 이 끈적한 피가 신장의 미세혈관벽에 달라붙어 필터를 꽉 막아버립니다. 당뇨가 신장병의 가장 큰 원인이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기억하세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바로 더 중요한 내용 나옵니다. 사실 저도 비슷한 경험이 있습니다. 저도 같은 경험을 했습니다. 제 아버님께서도 호두가 뇌 건강에 좋다는 방송을 보시고는 시장에서 대용량으로 호두를 사오셨습니다. 그런데 아버님은 아깝다며 그 호두를 1년이 넘도록 주방 찬장에 넣어두고 드셨습니다. 어느 날 제가 집에 가서 호두 봉지를 열어보니 코를 찌르는 퀴퀴한 냄새가 났습니다. 아버님은 살짝 볶으면 괜찮다며 저를 말리셨지만 저는 그 자리에서 호두 봉지를 통째로 들고 나와 쓰레기통에 버렸습니다. 아버님은 화를 내셨지만 저는 아들로서 그리고 전문가로서 포기할 수 없었습니다. 여러분, 호두는 지방이 아주 많은 음식입니다. 기름은 공기와 만나면 썩습니다. 산패된 기름에서 나오는 아플라톡신이라는 곰팡이 독소는 1급 발암 물질입니다. 이것은 끓는 물에 삶아도 프라이팬에 볶아도 절대 사라지지 않습니다. 쩐내나는 호두를 드시는 것은 독약을 따뜻하게 데워 드시는 것과 다를 바 없습니다. 60살이 넘은 신장은 이 독소를 해독할 힘이 없습니다. 제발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몸을 음식물 쓰레기통으로 생각하지 마세요. 비싸게 주고 샀다고 아까워하다가 나중에 수천만 원의 병원비를 쓰고 가족들에게 짐이 될 수 있습니다. 냄새가 나거나 표면에 하얀 가루나 푸른색 반점이 보인다면 뒤도 돌아보지 말고 버리셔야 합니다. 진정으로 아까운 것은 썩은 호두가 아니라 여러분의 소중한 생명입니다. 여러분도 집에 오래된 호두가 있는지 지금 당장 주방으로 달려가서 확인해 보세요. 그리고 확인하셨다면 댓글로 버렸습니다 라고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결단이 건강을 살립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많은 분이 호두와 최악의 궁합인 음식들만 알고 계시는데 사실 더 중요한 것은 신장을 다시 살려낼 수 있는 황금의 조합을 아는 것입니다. 지금부터는 호두의 효능을 100% 끌어올리면서도 신장의 짐을 덜어주는 놀라운 음식들을 하나씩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 내용은 절대 어디서도 들어보지 못하셨을 겁니다. 첫 번째로 제가 강력하게 추천하는 음식은 바로 빨간 보약이라 불리는 비트입니다. 비트가 왜 호두와 찰떡궁합인지 아십니까? 비트에는 질산염이 풍부하게 들어있는데 이것이 몸속에서 혈관을 확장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호두에 좋은 지방산이 혈관을 튼튼하게 하면 비트가 혈관의 통로를 넓혀서 피가 콸콸 잘 흐르게 도와주는 겁니다. 신장은 혈관 덩어리입니다. 피가 잘 돌아야 독소도 잘 걸러집니다. 특히 비트의 붉은 색소인 베타인 성분은 신장의 염증을 억제하는 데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호두를 드실 때 찐 비트를 얇게 썰어 함께 드셔보세요. 신장의 필터가 다시 깨끗해지는 것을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다음 내용은 절대 놓치면 안 됩니다. 두 번째로 신장의 생명력을 불어넣는 음식은 바로 검은콩입니다. 옛날부터 검은콩은 신장 기능을 강화하는 데 으뜸으로 꼽혔습니다. 검은콩의 안토시아닌 성분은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해서 신장세포의 노화를 막아줍니다. 호두가 뇌를 깨운다면 검은콩은 신장을 깨웁니다. 저는 매일 아침 검은콩을 푹 삶아서 호두와 함께 갈아 마십니다. 이렇게 하면 단백질 보충은 물론이고 신장에 무리를 주지 않으면서 최고의 영양을 섭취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검은콩 두유를 직접 만들어 호두 가루를 뿌려 드셔보세요. 몸이 가벼워지는 것을 즉각적으로 경험하실 겁니다. 세 번째로 추천하는 기적의 식재료는 아스파라거스입니다. 이름이 조금 생소하실 수도 있지만 요즘은 마트에서 쉽게 구하실 수 있습니다. 아스파라거스에는 아스파라긴이라는 성분이 들어있는데 이것은 천연 이뇨제 역할을 합니다. 신장이 힘들어할 때 소변이 잘 나오도록 도와서 몸속 노폐물을 씻어내주는 것이죠. 호두의 고소함과 아스파라거스의 아삭한 식감은 의외로 잘 어울립니다. 살짝 데친 아스파라거스에 호두를 으깨어 얹어 드셔보세요. 신장뿐만 아니라 방광 건강까지 한꺼번에 챙길 수 있는 최고의 식단이 됩니다. 혹시 여러분은 아스파라거스를 드셔보신 적이 있나요? 어떻게 드시는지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여기서 잠깐만요. 더 중요한 음식이 남았습니다. 바로 우리 주방에 항상 있는 마늘과 양파입니다. 마늘의 알리신 성분은 강력한 천연 항생제입니다. 신장에 염증이 생기는 것을 막아주고 혈액 속의 중금속을 배출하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양파의 퀘르세틴 성분은 혈관 벽을 보호하고 혈전이 생기는 것을 막아줍니다. 호두를 드실 때 구운 마늘이나 양파를 곁들이면 호두의 지방 성분이 산화되는 것을 막아주고 신장의 해독작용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살짝 볶은 양배추와 양파 위에 호두를 뿌려 먹는 것을 가장 좋아합니다. 이것이야말로 돈 안 들이고 신장을 지키는 최고의 비법입니다. 마지막으로 절대 빼놓을 수 없는 것은 블루베리입니다. 블루베리는 칼륨 수치가 낮으면서도 항산화 성분은 과일 중 최고 수준입니다.
신장 질환자들에게 과일은 칼륨 때문에 조심스러운 존재이지만 블루베리만큼은 안전하고 유익합니다. 호두와 블루베리를 함께 드시면 혈관의 염증을 잡고 신장의 노화를 늦추는 완벽한 방패가 됩니다. 요거트에 설탕 대신 블루베리와 호두를 넣어 드셔보세요. 입맛도 살리고 신장도 살리는 일석이조의 효과를 보실 겁니다. 잠깐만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바로 중요한 내용 나옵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무엇을 먹어야 할지 배웠습니다. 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언제 얼마나 먹느냐입니다. 아무리 좋은 보약도 과하면 독이 됩니다. 제가 지금부터 딱 기준을 정해드릴 테니 잘 들으세요. 건강한 60대 어르신이라면 하루에 호두 반쪽 기준으로 5알에서 7알이 적당합니다. 하지만 신장 기능이 이미 떨어졌거나 고혈압 당뇨가 있는 분들은 서너 알로 줄이셔야 합니다. 그리고 호두는 반드시 식사 중간이나 식사 직후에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빈속에 호두만 드시면 신장에 갑작스러운 부담을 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여러분 물을 어떻게 마시는지도 신장 건강에 치명적입니다. 많은 분이 물을 한꺼번에 벌컥벌컥 마시는데 그것은 신장을 혹사시키는 일입니다. 따뜻한 물을 입안에 머금었다가 조금씩 자주 마시는 습관을 들이세요. 호두를 드신 후에는 따뜻한 물 한 잔을 천천히 마셔주면 호두의 영양분이 혈액 속으로 더 잘 스며들고 독소 배출도 원활해집니다. 이 작은 습관 하나가 여러분의 신장 수치를 바꿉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제가 오늘 이렇게 긴 시간 동안 목소리를 높여 말씀드린 이유는 평생 자식들 뒷바라지 하느라 고생만 하신 여러분의 노후가 병원 침대 위에서 고통 속에 끝나지 않기를 진심으로 바라기 때문입니다. 자식들은 바쁘다는 핑계로 여러분의 식탁을 일일이 챙겨주지 못합니다. 여러분의 신장은 오직 여러분만이 지킬 수 있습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린 이 황금 같은 정보들을 나만 알고 묻어두지 마세요. 식탁 맞은편에 앉은 배우자에게, 그리고 매일 아침 함께 운동하는 친구들에게도 이 영상을 꼭 보여주세요. 몰라서 실천하지 못하는 그분들에게 이 영상은 수천만 원의 병원비를 아껴주는 것보단 더 값진 생명의 선물이 될 것입니다. 내 발로 힘차게 걷고 내 손으로 맛있는 음식을 먹으며 자식들에게 짐이 되지 않는 살. 그것이야말로 우리가 꿈꾸는 진정한 노후의 행복이 아니겠습니까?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가장 빠를 때입니다. 지금 당장 주방으로 가서 오래된 호두부터 정리하세요. 그리고 내일부터는 사과와 비트 그리고 검은 콩과 함께 호두를 드시기 시작하세요. 여러분의 몸은 정직합니다. 여러분이 쏟은 정성만큼 신장은 다시 생명력을 회복할 것입니다. 오늘 강연의 핵심 내용을 세 줄로 요약해드립니다.
첫째, 짠 멸치볶음이나 설탕 범벅 호두과자는 신장의 적이니 절대 피하세요. 둘째, 쩐내나는 오래된 호두는 1급 발암물질이니 아까워 말고 즉시 버리세요. 셋째, 호두는 사과, 비트, 검은콩, 블루베리 같은 신장에 좋은 음식과 함께 하루 5알 이내로만 드세요. 오늘 당장 이 세 가지를 실천해 보세요. 그리고 영상 아래 댓글창에 오늘부터 내 신장을 위해 호두 섭취법을 바꾸겠습니다 라고 다짐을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그 짧은 글 한 줄이 작심삼일이 되지 않도록 제가 끝까지 응원하고 돕겠습니다. 우리는 40살로 되돌아갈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70살, 80살의 삶을 고통 속에 보낼지 활력 넘치게 보낼지는 오늘 여러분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부디 여러분의 남은 인생이 약냄새 나는 병원 천장이 아닌 맑은 하늘을 바라보며 웃을 수 있는 건강하고 행복한 날들로 가득 채워지기를 진심으로 기도합니다. 저 최영호의 진심이 여러분의 식탁 위에 닿아 여러분의 건강한 100세 인생을 열어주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긴 시간 동안 집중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제가 더 좋은 정보를 연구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다음에는 더 깊이 있고 유익한 건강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